밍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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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밍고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어머니들 모시고 똑순이랑 한복 한복 보러 왔습니다. 여기는 대구 대봉동 웨딩거리. 근데 주차할 데가 없어가지고 여기 대구백화점 인근에 공영주차장에 차 대고 걸어가고 있습니다. 오늘도 세 분의 여성분들을 데리고 험난한 여정이 예상됩니다. 우리 똑순이가 또 미의 기준이 높기 때문에 옷 고르는데 한참 걸리거든요. 최대한 잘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고 뿅! 오, 오, 한복에 반하다. 반하다, 반하다 한복입니다. 역시 똑순이가 찾은 곳은 인테리어도 멋지네요. 본주 hi. <laughs> 와, 여기 엄청 어?
오빠, 너무 어려워. 종류가 너무 많아.
그렇네.
어?
와, 무슨 한복집이 이렇게 예뻐?
이거. 오빠 왜 늦게 왔어?
아, 주차 멀리 하고 왔어.
일부러, 일부러 멀리 있지?
이미 험난한 일정이 시작됐습니다. 이게 지금 제일 먼저 입어볼 거?
음, 골라준 거.
이게 요즘 제일 트렌드라는 거지? 좀 색상을 이렇게 파스텔 톤으로 하나 봐. 일단 이거 먼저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작년에
지금 기빨리고 있는 똑순이.
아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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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ever, never.
<laughs> 아니, 원래 아들, 딸 색깔이 있어요? 아,
나, 남자는 저런 색, 저런
아, 남자는 좀 파란 계통? 아, 공주.
응?
드레스 피팅 때보다 더 어려울 것 같아. <laughs> 그치? 넋이 나간 똑순이. 상황 설명 한번 부탁드립니다.
현재 상황. 밍마마는 결정장애인 문제. 똑마마는 자기 주장이 너무 센 문제. 이런 느낌 여기다가 네, 아니. 약간 요런 느낌.
아, 이건 사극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이.
어, 근데 혹시 이 치마에 얘 말고는 저거를.
<laughs> 어, 엄마 잘 어울리네. 어.
이쁘네요. 허리가 잘록해서 확실히 보고 마마.
<laughs> 두 분 서보십시오. 음,
둘이 어울리죠?
음, 음.
이렇게 아들.
은지야.
은지 안에 옷 갈아입고 있다. 잠시만. 공주 나왔다. 아이.
응, 예쁘다.
귀엽다.
아니, 한복 너무 잘 어울린다.
음.
진짜.
음, 자, 우리 세 명이서 같이.
세잡이. 어.
어?
어.
언니야, 니 갑자기 키가 왜 이렇게 커졌어?
저 구신 구시에.
자, 같이 한번 찍어요.
언제야, 조그만 땅콩이었는데 왜 갑자기 커졌어?
엄마 일로 봐봐.
<laughs> 입었지?
예, 예.
공주는 머리 핀 도고 왔네. <laughs>
니는 니 들어가고
공주는 다, 다 이쁘다. 어, 어.
어, 한번.
주관적으로.
<laughs> 엄마.
예, 한번 파란색으로 한번 더 한번 입.
내 엄마 지금 다리 떨었다 지금.
예?
어?
파란색으로 한번 입.
빨리 일로 와. <laughs> 지금 대형 사고야. 빨리 와.
근데 어머니 일 번, 우리 엄마도 일 번, 맞아.
예. 어, 나 일본이었잖아. 어, 그니까 다른 언밸런스잖아.
우리가 언밸런스하지.
그러니까 이거를 한번 바꿔봐, 저걸로.
공주는 됐다. 그냥 아무거나 해도 되겠다. 어. <laughs> 음.
이 틀이 다 터네.
색다르긴 하다. 나, 나 올 흰색은 본 적이 없어.
이것도 그거 한 거.
나도. 근데 너무 좋아.
음, 아, 그래? 끝났네 그럼. 어.
이건 색 있는 거 저는.
색깔 있는 것이 안 나십니까?
음, 이거는 약간 단아한 느낌.
이거는 팔, 팔 폭이 좀 느낌이 다르네. 딱.
어디?
이거 이 동전 부분이 없어서 그래.
이래, 이래 입는 것보다 어떤 게 나은가?
이게, 이게 더 낫나? 엄마, 엄마는 더 이게 하사나?
저는 이 엄마가 나은 것 같은데.
그래, 그렇게 입으려면 어머니 굉장히 그렇게 좋아하시네. <laughs>
이 색이 제일 낫다. 어머니. 안녕하세요.
최종, 최종 pick.
세정.
<laughs> Smile smile. 오세요.
눈 뜨세요. 엄마 눈 떠야 돼요.
여기 보고 여기 보고. 오늘 그 예, 예상했던 것만큼 역시 쉽지 않은 하루였지만,
너무 근데 저는 이럴 걸 알고 예상을 했고, 근데 오히려 여기서 이렇게 정리를 한 게 아주 깔끔하다고 봅니다.
음, 어쨌든 저희 여기서 다 하기로 했습니다.
어떻습니까? 예, 제가 근데 저는 제가 원하던 한복을 하게 돼서 너무 좋아요.
<laughs>
자, 이제 혼주한복을 하러 가실 때 꿀팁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
혼주한복하러 갈 때 꿀팁?
<laughs> 예.
안 따라가는 게 꿀팁인 것 같아.
근데 신랑이 안 갈 수는 없어요.
신랑은 안 가도 될 것 같아 사실.
제가 볼 때는 신랑이 총정리 이런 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. 어때요?
아, 근데 어려워. 내가 진짜 어머니랑 장모님 다 친하게 지냈는데도 아, 진짜
어머니들 사이에서. 어렵습니다. 쉽지 않습니다, 여러분. 혼주 한복이 저희가 봤을 때 결혼 준비에서 제일 어렵다.
제일 어려워. 예.
어때요?
네, 어머니, 어머니들 오시니까 빨리 편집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하시니까 저희 너무 혼란스러웠어요. 지금 두 분은 급격하게 지금 한복 때문에 친해지셨거든요.
예.
제가 사이가 너무 좋아요.
예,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. 이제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. 안녕. 저희는 현대시티 아울렛에, 현대시티 아울렛에서 밥 먹으러 왔습니다.
샤니 하니.
안녕하세요.
<laughs>
만나서 반갑습니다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<laughs>
뭐 먹을지 골라보도록 할게요. 안녕. 맛있게 드십시오. <laughs>
음.
어, 국물 한번 먹어봐야겠다.
저거 콩나물 아니고 차도에 마음대로 앉아가 먹.
공주? <laughs> 싹싹 끌고 먹고 이거 찍었어. <laughs> 제 바로 옆에 카페 갑니다. 오, 풍차 있어, 풍차. 그러면 호두 케이크 먹어보겠습니다. 아버지, 아버지,
어머니 했잖아. 아버지 가자. 삐졌다네. 아버지 가자.
아버지. 아이고.
아빠.
내가 오늘 장모님만 너무 챙겨가지고 엄마 좀 서운할까봐 한번 해봤습니다.
아이고.
<laughs>
내가 안 보는데 뭐 뭐. 내가 뭐.
자, 이번엔 어머니부터. <laughs> 아시네.
드셔보십시오. 잘하네요. 오빠 참 그런 저런 걸 잘해요.
우리 엄마.
<laughs>
우리 엄마. 따뜻해 너무 좋아해.
우리 엄마. 그래.
아버지 내 거 안 받아 먹으려고 입에 입에 넣으셨어.
<laughs>
<laughs> 저는 괜찮아요.
맞아요.
그런 거 친구들 있죠. 그냥 뭐 가서 <laughs> 솜씨는 뭐.
네, 맞아요. 엄마 솜씨, 엄마 솜씨 좋아요.
어, 엄마 솜씨 안 좋아하시다. 근데 사돈 오셔도 내가 사 사드릴 건데.
이제 손, 손.
클로즈업, 클로즈업.
음, 우리 집에도 오고 언니 집도 오고. 응.
저희 가보겠습니다.
오셔도 가라.
네, 네, 어머니 가시면.
가세요. 오세요.
우리 삼성이 어, 잘 가.
만나 만나서 반가웠습니다.
네.
안녕히 계세요.
어머니 연락드리겠습니다.
네.
안녕.
안녕.
밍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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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